전원주택에서 자연의 푸르름과 함께 여유로운 삶에 대하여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듯 합니다. 하지만 실천에 옮기려면 어떠한 부분은 체크해야 실수 없이 전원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고를 때 확인해야 할 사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땅, 토지 확인. 전원주택이 들어선 땅의 모양과 크기, 성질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땅의 모양이 직사각형 이거나 정사각형이 가장 좋고 세모나 오각, 육각형 또는 길쭉하거나 특이한 모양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땅을 이루고 있는 흙의 성질이 물이 고이거나 습한 곳이면 벌레가 많이 생기고 수맥이 흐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피해야 하고 뽀송뽀송 잘 건조된 흙이 받쳐주는 그런 땅을 가진 전원주택을 골라야 합니다. 둘째는 물 확인. 우리가 살아가는 데 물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물이 깨끗하고 시원하고 고갈되지 않는 위치의 전원주택을 선택해야 합니다. 수도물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제일 좋지만 전원주택은 대부분 인가와 떨어진 곳에 위치하므로 상수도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하수를 사용하게 되는데 지하수 중에서도 흘러넘치는 지하의 물을 빨아내는 방식인 소공과 지하 깊은 곳 암반석 밑에서 끌어올리는 방식인 대공 중에서 아무래도 대공으로 공사를 해놓은 곳은 지하수 고갈이 일어날 확률이 적기 때문에 어떤 방식의 지하수인지 꼭 확인을 해보아야 합니다. 셋째는 불 확인. 여기서 말하는 불은 난방과 단열을 의미합니다. 전원주택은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곳이 거의 없다고 보아야 합니다. 난방시설로서는 지열 보일러, 화목 보일러, 심야전기보다는 기름 보일러가 그나마 비용과 수고면에서 유리하고 보일러실이 따로 있어야 열손실이 줄어들어 난방비 부담이 덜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온도를 위해서 창문이 이중창 이상으로 되어 있는지, 벽 두께는 어느 정도인지, 단열은 잘 되는지 등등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넷째는 바람 확인. 공기 좋고 주변으로부터 나쁜 냄새가 유입되지는 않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전원주택이 있는 곳이면 당연히 공기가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곳이 의외로 많습니다. 전원주택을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가 맑은 공기인데 인근에 공장이 있거나 유독 미세먼지가 많은 지역이거나 자동차가 달리는 도로에 인접해 있다면 이런 곳은 오염된 공기로 인해 살기가 힘든 곳입니다. 또한 인근에 가축을 키우는 우사나 돈사 혹은 양계장이 있으면 이로 인한 냄새가 고통스러울 정도라고 하니 전원주택을 고를 때는 반드시 그 주변을 둘러보고 공기의 오염과 냄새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도로 확인. 전원주택의 측정 가치를 백으로 보았을 때 도로는 오십 퍼센트에 해당할 만큼 매우 비중 있는 요소입니다. 매일같이 이용해야 하는 진입로나 도로가 좋지 않으면 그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겠죠. 정식 도로인지 현황도로인지 아니면 맹지인지를 확인해야 함은 물론이고, 도로의 넓이가 건축허가 요건인 사 미터 이상이 되는지, 도로의 모양이 직선인지 꾸불꾸불한지 등 도로의 조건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도로의 조건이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이니까요. 여섯 번째, 방향 확인. 주택의 방향은 난방 문제와 햇빛 문제에 직결되기 때문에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남향집이 가장 좋은데 남동이나 남서 방향도 차선책으로는 괜찮지만 북향집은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기 때문에 난방비 부담은 물론이고 아무리 난방을 잘한다 해도 한파에는 무척 춥습니다. 일곱 번째, 조망권 확인. 넓고 시원한 경치의 조망이 좋아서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 많으시죠? 그러나 집 앞에 산이나 장애물이 가로막고 있어서 답답하다든지 흉물이나 공장, 지저분한 물건 등이 보이는 장소의 전원주택은 선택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무래도 조망권이 확보되려면 지대가 높은 곳이 유리할 수 있겠지요. 여덟 번째, 철탑, 고압선 확인. 철탑이나 고압선이 집 가까이에 있다면 이러한 곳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곳을 선화지라고 하는데 선화지 토지의 주인에게는 한전에서 일정 부분 보상을 해주는 이유가 전자파의 위해성 때문입니다. 일정 거리 이상 떨어진 곳은 상관이 없지만 백 미터 이내에 있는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음 확인. 자연의 소리 즉 풀벌레나 개구리 울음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등은 힐링이 되고 마음의 위안이 되지만 인위적인 소음은 스트레스라는 것 잘 아시죠? 특히 성격이 예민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들리는 소음이 큰 문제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공장이나 고속도로가 주택 가까이에 있는지 주변을 둘러보고 미리 점검해 봐야 합니다. 집의 구조나 인테리어만 보고 덜컥 계약해버리면 나중에 소음에 대한 스트레스로 거주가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상 간단하게라도 꼭 체크해 봐야 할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